자, 안녕하세요. 노란곰 게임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아까 화면에도 보셨듯이 뉴욕 맵이, 네, 썸네일도 보셨듯이 뉴욕 맵이 생겼습니다. 자, 오, 오! 아, 아, 아. 아, 차를 바꿀게요. 이거 광고 보고 만든 건 똑같네. 네요. 테슬라. 오, 이거 멋있다. 람보, 포르쉐? 나 포르쉐 어디 갔냐? 여기 있다. 야, 포르쉐. 오! 아, 아! 진짜 부서졌거든요. 아직 반항지 시즌이나 그런 건 없어요. 라이트도 없고. 뭐 밤으로 바뀌거나 그러지 않는 것 같네요. 여기 위에 이거 철도인가? 헛! 뭐 이렇게 어, 시골 같은 것도 잘 구현돼, 오, 잘 구현돼 있고요. 에이아이는, 에이아이는 나중에 여기에 이렇게 여기에 자리가 하나 남았잖아요. 여기에 생길 것 같은데 뭐야 이거? 어, 잠시만요. 아까 가운데 뭐 있, 잠시만 광고 나왔고요. 여기 가운데 뭐 있었는데 뭐지? 뭐가 바뀐 거죠? 뭐야? 뭐야? 뭐가 바뀐 거죠? 음, 그냥 다른 거 하겠습니다. 이게 뭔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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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이게 뭔지 아시는 분들은 댓글 달아주세요. 이거 뭐지? 뭐 아무런 변화가 없는데? 헛! 또, 또, 또! 아, 아, 박았다, 박았다. 이게 도대체 뭐지? 에이아이, 에이아이인가 설마? 어, 에이아이, 아! 아! 아, 그, 이게 에이아이인가?
좀 이거 역주행이긴 한데, 아, 역주행 아닌가? 어, 저, 나는 미국이 우측 통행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맞나? 어, 저, 아, 저, 아! 우측, 우측 통행 맞네. 여기 다가 박아, 이거 뭐야, 이거. 도대체 이게, 이게 뭐지? 에이아이인가? 에이아이인가? 이게 뭘까? 이거 위에는 이, 어! 이거 위에는 이거 따라가 보겠습니다. 이게 철도인가 봅니다. 근데 맵이 끊겨있는데, 맵이 끊겨있거든요. 이, 뭐 철도인가? 이게 좀 바깥쪽으로 다니네요. 어, 이, 아! 어, 일로 올라갔었다. 일로 한번 올라오겠습니다. 이게 철도 열차, 열차인가 보죠? 뭐야? 어, 오늘 광, 잠시 광고가 나왔었고요. 아, 이거 정말. 뭐 눌러도 아무런 반응이 없거든요? 이건 나중에 추가되는 거거나 아니, 아직 베타 버전일 수도 있겠죠? 이게 아직 알파 영 점 영일사거든요. 저 아래쪽에 보면 더 남아있거든요. 근데 이거 원래도 남아있었나요? 없었던 것 같은데? 이거 해놔. 벽에다 부딪혀 보겠습니다. 요, 어, 뭐 꼈어. 어, 여기는. 비가 온다, 비가 온다. 안전운전 해보겠습니다. 아, 아.
아직 와이퍼랑 이런 건 없거든요. 이야. 후. 뭐야, 여기서, 여기서 부서져. 우야. 오, 뒤, 뒤, 뒤에. 오, 뭐야, 켰어. 오. 뭐야, 저거 에어백 어디로 가는 거야? 어! 저 뒤쪽으로 부딪혔거든요. 어, 속 터져. 오케이. 어, 속 터져 죽겠네. 제발 좀 빨리. 아, 요즘. 우와. 어. 내 잠시 공으로, 오. 안 된단 말이야. 어, 어. 또 올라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떻게 올라가! 저희 그냥 올라가지 마세요. 올라가지 마세요. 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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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드리프트 실패. 역주행하기. 훗, 어. 역주, 아, 역주, 아, 역주, 역주행하기. 이거 게임이니까 이러는 겁니다. 진, 실제로 이러시면 안 돼요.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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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어, 뭐야, 아까 보셨습니까? 아까 좀 밖에 했는데 저기 벽에. 아까 한 바퀴, 뭐야. 여기 좀 더럽네? 저, 저기, 저기. 목표물! 목표! 어! 에이! 에이! 뭐야, 어, 뭐야. 어디까지 올라온 거야? 어, 완전히 부서졌네요.
이거 한번 기다려봅시다, 이거 조금. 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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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엔피씨가 아직은 등장하지 않은 걸로 보이거든요. 어, 왜 이래, 이거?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허! 오이! 어이, 어. 어, 광고라고, 아, 이 게임 광고 너무 많이 나왔다. 주연! 테슬라로 바꾸겠습니다. 테슬라. 어이! 어이, 진짜 빨라. 뭐야, 뭐야. 와우. 와우. 어쩌죠? 여기 물에, 물에 들어오기 싫어요. 점프! 점프! 와. 어저! 뭐야? 뭐야? 어, 꼈어! 꼈어! 어, 꼈어! 안 돼. 다시. 어쩌, 어쩌, 아. 아까, 아까 여기 이쪽 들였는데? 드리프트 잘 되려다! 아, 아, 말하다가, 아! 아, 말하다가 하고 났어. 이 차는 드리프트가 잘 되더라고요. 오저, 어이, 어이, 에헤이, 에헤이, 에헤이! 아이, 진짜, 진짜. 헉! 드리프트! 아! 어, 뭐야, 뭐가 그 날아갔는데? 바퀴구만. 바퀴가 팍! 무슨 총알처럼 날아갔어요. 어이! 어이, 어. 안 되겠다, 이거 비 꺼야겠다, 이거. 오늘 저 광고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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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어허이! 어허이! 에이, 드리프트, 아, 실패. 드리프트 간다, 드리프트 간다. 간다! 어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이, 좀 빨라, 좀, 커버가 좀 덜했다. 이 테슬라 빌렸, 비싼 이 테슬라를 어디다가 자동 운전으로 빼는 이 비싼 차를 어디다가, 야, 여기다 막아! 와! 꼈어. 조져. 호려! 호요! 너 이거 비싼 차인데 다 부서졌어. 하지만 다시 시작 버튼 누르면 다시 새거 새 차처럼 허자. 허! 허! 허자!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방금 뭐야? 어, 뭐지? 어이, 어이, 에헤이, 에헤이, 아헤이, 아. 오케이. 안돼, 안돼, 안돼. 끝까지 저기로 갈게요, 다시. 어, 어! 아, 여기로 가서 점프! 해! 빠. 아, 오, 뭐야, 그거. 저 광고 나왔고요. 이번에 좀 멋있, 아, 멋있진 않지만, 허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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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날아가, 이거, 차. 내 차, 마이컬. 내 차야, 이거. 아, 아. 호저, 어헤이! 어, 어, 꼈다. 조만간, 어, 이거 뭐야. 조만간 에이아이와, 아니, 아니, 아니야. 조만간, 어, 뭐야. 이거 뭐지? 와우. 조만간 에이아이와 이거 두 개가 나올 것 같은데, 음, 기다려봅시다.
테슬라의 바깥도 이 버스 있, 있었으면 좋을 텐데. 나중에 버스 나오겠죠? 세워라! 나중에 차도, 차 만드는 것도 나올 거니까 어떤 사람들이 버스도 만들어 주겠죠? 저는, 음, 저 이런 거 못합니다. 어이! 저는 엔트리 코딩, 뭐 엔트리 코딩, 뭐 블렌더는 잘 못하고 로블록스, 엔트리 코딩 이런 것만 잘하지, 좀 그렇게 좀 이런 고퀄리티 차 만들어, 뭐 고퀄리티 차 만드는 건 잘 못하거든요. 아예 해본 적도 없어요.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워낙 잘 만들지도 모르니까. 어야. 자, 광고 나왔고. 광고가 도대체 몇 번 나온 거야? 이러다가 사람들 안 좋아하지, 안 좋아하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닌가? 어, 어, 제, 저 위로 올라가고 싶은데 그럼 무조건 이거 차 부실, 부실 수, 부실, 부서지거든요, 지금? 안 부서질 때도 있긴, 안 부서지게 할 수, 올라갈 수도 있, 있을 것 같긴 한데, 아, 부서졌다. 부서질 거, 한번 더 부서집시다. 왜 잘 안 가요, 이거 속도 왜 이렇게 안 가? 뭐야, 왜, 이상하게 가네, 차. 어이! 차 왜 이래, 차. 차, 그 뭐냐, 그거. 어이, 뭐야, 왜 이래. 한 바퀴 돌았죠, 아까? 아, 왜 이래, 차. 이거 한 바퀴 돌아요. 오, 아! 바, 바퀴 나갔어, 바퀴. 어, 테슬라. 야. 이걸로 간단한 상황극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에이아이만 있었다, 마! 아, 바퀴 나갔어. 나중에 쓰리디 운전 게임이랑 이 DriveX랑 비교하는 게임을 한번 만, 비교하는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어이! 어우.
얘는 고칼이고 사이드 운전. <clears throat> 이건 말하지 않는 게 낫겠네요! 오이! 아, 부서져. 아, 납작해졌어. 내 차. 내 차! 아, 밖에 나갔어. 뭐야, 이게. 이 차가 아니잖아, 이거는. 이건 차가 아니야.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차가 아니야! 이거 뭐야! 일 층 해봐. 이거 뭐야! 어! 이거 차가 아니라 괴물이야, 괴물. 아, 광고 그만 좀 나와. 광고 그만 좀 나와. 어. 이건 차가 아니라 괴물이라고. 자, 갑니다. 저 갑니다. 저 갑니다. 저 갑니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어, 어, 저 부서지는 거 싫어요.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 부서졌어. 내 차 부서졌어. 이왕 더 부서, 더 부서진, 어, 저기, 어? 아니! 뭐, 어, 어, 뭐 어디까지 가? 와, 이, 뭐, 뭐, 문 왜, 문 왜 이렇게 떨려? 뭐야, 뭐야, 이거 문. <laughs> 왜 이래, 문. 문 이거 왜 이래, 이거. 문 왜 이러냐, 이거? 왜 이래, 이거. 문 왜 이래? 호자. 어이! 아, 아, 어, 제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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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노, 노, 노. 뭐, 찌, 뭐, 찌. 한번 저 물에, 오, 저 물에 이렇게 정상적인 상태로. 어, 물 소리 나. 야, 야, 오, 쭈, 쭈, 으, 오, 우와, 뭐, 뭐, 죄송해요, 왜. 바뀌었어. 바뀌었어! 바뀌었어, 안 돼! 자, 내 차 바뀌었어. 내 저거, 어, 뭐, 왜 이래, 뭐, 왜, 뭐, 왜 이래, 왜 이래, 이거. 왜, 뭐. 내 물에 빠지면 저렇게 칩니다. 뭐 하고 싶은 분들, 하고 싶은 분들 한번 해보세요! 오, 아까 뭐야.
그 차가 바뀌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저걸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그, 뭐 그런 사람 없, 없겠지만요. 그냥 재미로 해주세요. 실험 말고요. 헛! 짜자! 아하! 아, 무슨. 오. 다른 차로 좀 바꿔볼게요. 이게 기본 차량이거든요. 이걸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저하이! 이 시스템 좋다. 이거, 이것이 자글자글 소리 들리시잖아요? 이거 소리가, 이거 소리 정체가 이거 아스팔트 달린 소리였나 보네요. 프락셀! 저, 이백 킬로미터! 이백 킬로미터 사사이, 뭐, 본래적으로 그런 말이에요. 그런, 그런, 그런 말이었어요. 이백 킬로미터 사사이. 이게 뭔 말이야 도대체. 도대체 무슨 말이야 이거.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야. 이백 킬로미터 사사이가 뭐야. 뭐냐고. 이백 킬로미터 사사이가. 야. 과연 이백 킬로미터, 이백 킬로미터, 이백, 야! 백구십 킬로미터, 백구십 킬로미터에서 이렇게 돼요? 빠라이! 오오오오오오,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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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무슨 호, 몹시. 호자. 어이, 어, 어, 에, 에, 으.